사도행전 14장 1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유대인들로 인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난 바울과 바나바는 그곳에서 약 80킬로미터 떨어진 이고니온 지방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에 가서도 회당에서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러다가 또다시 유대인들의 박해를 받고 쫓겨나 루스드라 지방으로 이동합니다. 루스드라 지방 사람들은 제우스를 비롯한 여러 그리스 신들을 숭상하고 있던 곳입니다. 14장 1절부터 7절입니다. 이고니온 전도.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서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유대 사람의 회당에 들어가서 말하였다. 그래서 유대 사람과 그리스 사람이 많이 믿게 되었다. 그러나 마음을 돌이키지 않은 유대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을 선동해서 믿는 형제들에게 나쁜 감정을 품게 하였다. 두 사도는 오랫동안 거기에 머물면서 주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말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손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셔서 그들이 전하는 은혜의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 그 도시 사람들은 두 편으로 나뉘어서 더러는 유대 사람의 편을 들고 더러는 사도의 편을 들었다. 그런데 이방 사람들과 유대 사람들이 그들의 관원들과 합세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했다. 사도들은 그것을 알고 루가오니아 지방에 있는 두 도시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피하였다. 그들은 거기에서도 줄곧 복음을 전하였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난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으로 이동해서 그곳 회당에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그 결과 많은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주님께 돌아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도 반감을 가진 유대인들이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그들이 믿음을 가진 성도들에게 악감정을 품게 만듭니다. 이런 방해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오랫동안 그곳에 머물며 담대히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러자 주님은 그들의 손을 통해 많은 기적들을 일으켜 주셔서 그들이 전하는 말씀이 참되다는 것을 확증시켜 주셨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두 편으로 나뉘어 유대인들 편을 들기도 하고 바울과 바나바의 편을 들기도 합니다. 이에 유대인들과 일부 이방인들은 관원들과 합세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고 돌로 쳐서 죽이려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것을 미리 알고 근처 도시인 루스드라와 더베로 피신합니다. 그들은 그곳에서도 담대히 복음을 전합니다. 이처럼 복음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구원을 얻든지 그렇지 않으면 저항하여 악한 길로 가게 됩니다. 14장 8절부터 18절입니다. 루스드라 전도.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지체장애인 한 사람이 앉아 있었다. 그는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이 되어서 걸어본 적이 없었다. 이 사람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들었다. 바울은 그를 똑바로 바라보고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알고는 큰 소리로 그대의 발을 똑바로 일어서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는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하였다. 무리가 바울이 행한 일을 보고서 루가오니아 말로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왔다 하고 소리질렀다. 그리고 그들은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부르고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불렀는데 그것은 바울이 말하는 역할을 주로 맡았기 때문이다. 성 바깥에 있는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황소 몇 마리와 화환을 성문 앞에 가지고 와서 군중과 함께 두 사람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했다. 이 말을 듣고서 바나바와 바울 두 사도는 자기들의 옷을 찢고 군중 가운데로 뛰어 들어가서 외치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 어찌하여 이런 일들을 하십니까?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나간 세대에는 이방 민족들이 자기네 방식으로 살아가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드러내지 않으신 것은 아닙니다. 곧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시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하시고 먹을거리를 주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두 사도는 이렇게 말하면서 군중이 자기들에게 제사하지 못하게 겨우 말렸다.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에 도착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발을 쓰지 못하는 지체장애인 한 명을 발견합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설교를 듣고 있던 그를 발견한 바울은 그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고는 그에게 걸으라고 선포하자 그가 걷기 시작합니다. 루스드라 사람들은 바울이 행한 놀라운 일을 보고 자신들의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온 것이라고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바나바를 제우스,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부르며 짐승들을 가져와 그들에게 제사를 드리려 합니다. 그리스 신 중 하나인 헤르메스는 그리스 신들 중 최고 신으로 알려진 제우스의 대변인인데 바울이 설교하는 것을 보고 바나바의 대변인으로 여긴 것입니다. 아마도 바나바의 나이가 좀 더 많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루스드라 지방 사람들은 오랫동안 여러 신들을 모시며 그들이 언젠가 인간의 모습으로 땅으로 내려올 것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바울이 행한 기적을 보며 자신들의 신들이 이 땅에 내려온 것으로 여긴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의 옷을 찢으며 그들에게 달려가 그들을 막으면서 자신들도 똑같은 사람일 뿐이라고 언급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옷을 찢은 이유는 자신들을 신으로 여기는 그들의 말을 하나님에 대한 신성 모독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을 말리면서 그들에게 헛된 신들을 버리고 온 세상을 지으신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라고 선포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과거에는 그들 마음대로 우상숭배하도록 내버려 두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때에도 창조주 하나님은 하늘에서 비와 먹을거리들을 내려주셔서 자신을 드러내 주셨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회당에서 전도한 것처럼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직접 선포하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바울은 많은 신들을 섬기던 그들에게는 먼저 창조주 하나님 한 분을 소개하는 것이 전도에 있어 효과적이라고 여긴 것 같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사람에 따라서 복음을 유연하게 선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묵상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가는 곳마다 회당에서 구약 말씀을 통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루스드라에 있을 때에는 먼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전합니다. 그들이 여러 이방 신들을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바울과 바나바는 전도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방법을 달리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은 결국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전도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방법은 달라져야 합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나 십자가와 부활만 반복해서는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듣는 대상이 더 중요합니다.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어떤 방법으로 전할지 기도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